이제 뮤지컬 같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고, 어, 제가 이거를 어쨌든 작곡 작사를 다 하면서 같이 하면서 그린 그림이 있는데, 어, 뮤지컬보다는 되게 오페라? 되게 클래시컬한 오페라랑 되게 팝적인 느낌? 가요의 느낌? 그 발성을 넘나들면서 소리로부터의 자유? 표현을 해, 해내고 싶었고, 일단 소리적으로는. 그래서 장르도 그렇게 막 넘나들면서 막 성악, 락, 가요, 되게 팝스럽기도 하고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걸 어떻게 표현하지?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가사나 뭐 곡 분위기나 내용들은 사실 제가 이런 어두운 모습이 많이 없지만 사실 진짜 많이 없긴 해요. 근데 지크, Jesus Christ Superstar란 작품에서 유다 역을 했는데 깊은 심연의 그 밑바닥을 막 보여야 하는 그런 역이어서 그거를 어쨌든 간접적으로도 많이 경험하면서 너무 좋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표현하는 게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재밌고 올라오는 그 에너지랑 표현이 너무 난 좋아서 그런 걸 꼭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주제나 가사나 생각을 많이 했고, 어쨌든 저도 물론 지금은 많이 밝기만 하지만 그런 좀 어두운, 어두운 면들이 모든 사람이 있다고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감정들을 잘 이끌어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.